음성군은 지난해 투자 유치와 일자리 등 다양한 경제지표에서 성과를 올렸는데요.
군은 투자유치 등 경제 체력을 바탕으로 올해는 민생경제 회복에 집중한다는 구상입니다. 보도에 유경모기잡니다.
지난해 내수 침체와 국가 경제성장률 둔화 속에서도 삼조 이천팔백억 원 투자유치 성공, 투자유치를 통한 천칠백여 명의 일자리 창출, 지난해 음성군이 거둔 경제 성적표입니다. 고용률과 경제활동 참가율 등 지난해 하반기 고용지표 다섯 개 분야에서도 충북 일 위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. 군은 민선 칠 기부터 지난해까지 모두 십삼조 구천억 원의 투자를 이끌면서 연평균 이조 삼천억 원의 투자유치에 성공했습니다.
음성군은 수도권 접근성이 뛰어나고 어, 전국 어디서나 두 시간대 접근이 가능한 지리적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기업의 입주 수요에 대응하기 위한 전략적 산단 조성과 그리고 투자유치 활동이 좋은 성과로 이어진 것 같습니다.
음성군은 지난해 경제 성과를 바탕으로 올해 민생경제 회복에 올인한다는 구상입니다. 이를 위해 군은 충북에서 처음으로 주민 일 인당 십만 원의 민생회복지원금을 지급했습니다. 오월 한 달간 음성행복페이 월 구매 한도를 기존 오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으로 상향합니다. 또 적게는 삼만 원에서 많게는 오십만 원 이상 충전에 사용하면 추첨을 통해 이만 원에서 이십만 원의 당첨금을 지급합니다. 특히 소상공인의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 백억 원 규모의 자금을 지원하고 경영 환경을 개선할 계획입니다.
음성군은 소상공인 자금 지원과 경영환경 패키지 사업, 행복페이 수수료 지원 등 다양한 소상공인 지원자, 지원 사업을 추진해서 소상공인의 경영환경 개선을 돕고 특히 오월 가정의 달을 맞아서 음성 행복페이 구매 한도를 칠십만 원까지 상향해서 지역경제 활력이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
경제 체력을 바탕으로 한 음성군의 민생회복 전략 성공 여부가 벌써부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. 씨씨에스 뉴스 유경모입니다.